뉴욕 증시는 장중 변동성을 보이다가 후반부 기술주 중심의 매수세 유입으로 소폭 상승 마감했습니다. 3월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가 4년 내 최저치를 기록하며 투자자들의 경계감을 자극했지만 설문조사 기반 지표의 약세는 최근 수차례 확인된 바가 있었기에 시장 반응은 제한적이었습니다. 또한 4월 2일 예정된 상호 관세의 범위가 예상보다 좁을 가능성이 있다는 점과 협상 여지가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여전히 의구심은 있으나 관세 관련 우려가 정점을 지나가고 있다는 분위기가 형성됐습니다. 미국채 수익률은 하락, 가격은 오름세를 나타냈습니다. 신용평가업체 무디스가 이날 보고서를 통해 미국의 재정 건전성에 우려를 표함과 동시에 최근 추진 중인 관세와 감세 정책이 부정적인 신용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경고했지만 시장 영향은 제한됐습니다. 미국채 10년물은 약 2bp 내린 4.31%, 2년물도 2bp가량 하락한 4.01%로 마감했습니다. 달러 인덱스와 WTI 유가는 약보합세를 나타냈습니다. M7 그룹들은 엔비디아 홀로 약보합세를 보였고 나머지 모든 종목들은 상승했습니다. 직전 4거래일 동안 25% 가까이 올랐던 테슬라는 이날도 3.5% 상승하며 5일 연속 오름세를 이어갔습니다. 아마존과 알파벳 그리고 메타와 애플도 1에서 2%의 상승세로 마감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강보합세를 나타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커뮤니케이션과 경기소비재 그리고 금융이 상대적 강세를 보였고 유틸리티, 헬스케어, 부동산은 약세로 마감했습니다. 이상 모닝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